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자연녹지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 자연녹지 전 572평, 평당 85만원, 매가는 4억 8,620만원. 이 조암리 토지는 마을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토지 가까이 아파트 부지가 있고 추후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면 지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이 마을은 조암시내 가깝고 조용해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고 가까이 전원주택지 토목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82번 조암 안중간 교차로 차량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전원주택지로 적당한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 자연녹지 572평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